쿵 마감이 됐고, 사실 아까 1, 2, 3번의 균등한 비율로 많은 분들께서 투표를 해주셨는데 과연 현대글로비스와 대장이라는 키워드를 듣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38%의 비율로 KC가 정답일 것이다. 캑! 캡이 정답이 맞습니까? 캡?
이거 보기가 어려웠나요? 제가 드린 팁이?
팁이요?
네. 네, 아까 AS를 통해서 KC를 했지 않습니까?
좀, 예.
아니라고 했죠?
으아.
네, 틀렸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아니었던 것으로. 아이고, 그럼 정답이 뭡니까?
3번에 NPC가 있던데요.
NPC 사랑의 폐배터리였군요.
네.
예, 그러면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KEC보다 NPC를 추천해 주실 이유를 우리가 한번 들어봅시다. 위원님 알려주세요.
그 전에 주식을 그래도 좀 아시잖아요.
응.
우리 PD님이 좀 아시는 것 같아요.
응.
그 라임이 좋았잖아요.
응.
KC, ISC.
라임, C, I, C, NPC, TPC, 김충성 위원 씨 알려주세요.
네, 또 뭐였죠? 아, 그러네요. 아우. 알겠어요, 화선 씨.
네.
네.
<laughs>
일단 뭐 시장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시장 규모입니다. 일단 아시겠습니다만 전기차 시장 규모가 상당히 커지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이 폐배터리 시장도 지금 커지고 있고 2025년부터면은요. 연평균 한 33%씩 정도 아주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040년이 되면은 70조 규모, 네, 큰 시장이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좀 큰 시장에서 놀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먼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름만 대도요, 누구나 다 아는 그 굵직한 그 대기업들이 지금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뭐 전기차 시장의 그 바로미터로 할 수 있는 테슬라, 네, 이런 당연히 지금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또 뭐가 있습니까? 뭐 벤츠도 이렇게 합류를 하고 있고, 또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LG, SK, 현대차 뭐 다 이렇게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기타 섹터들 또 다른 종목들 당연히 수혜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최근에 요즘 시장이었죠. 네, 2차 전지 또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같이 덩달아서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도 바로 이 폐배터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시장 성장성과 함께 다른 기타 그 기업들이 뛰어들고 있음을 감안한다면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눌림시 적극적인 마인드로 공략을 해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차트를 통해 보시겠습니다. 안정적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좀 더 넓게 본다면 확실하게 우상향의 이런 추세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겠죠. 확실하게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는 확실하게 정해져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은 굳이 안 정할게요. 이렇게 눌리는 시점, 이 추세선과 맞닿는 이런 자리라면은 여러분께서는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 들어가도 되는 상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별다른 요인이 없다라면은 이 형성된 이 추세는 쉽게 망가지지는 않을 겁니다.
네.
계속적으로 네, 눌림시 매수 또 상승이 나온다. 좀 보조 추세를 그어보면은 한 이 정도 시점에서는 네, overshooting 자리가 어느 자리라는 것이 딱 나오죠. 그러니까 매도 자리와 매수 자리가 명확하기 때문에 이 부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 한번 잘 해보시기를 바라겠고, 현재 상황에서를 놓고 본다면은 바로 직전 고점대의 마디 가격입니다.
네.
12,000원 선을 손절 목표치로 설정을 해드리겠고, 그리고 추세선을 이탈하는 네, 9,500원 정도의 가격을 손절가로 설정을 해드리겠는데, 방송이니까 목표가와 손절가 설정해드린 겁니다. 네, 목표 손절 이거 없이, 특히 목표가는 상관없는데 손절가는 네, 무시하시고 오히려 더 눌린다? 네, 다른 요인에 의해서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오히려 더 네, 긍정적인 시각으로 물량을 더 태우는 이런 전략으로 가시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종목에 대한 부분들 코멘트 알고 싶으시면 노란톡에 오셔서 수시로 말씀 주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그 매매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폐배터리 관련주 NPC가 정답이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KC가 정답일 것이다 라고 해주셨는데 위원님, 캡은 아니었고 NPC가 새롭게 포트에 편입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우리 오늘 불타는 금요일인데 커피 쿠폰도 날아간 걸까요?
제가 받으면 되죠.
<laughs> 누구한테요?
<laughs> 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받으면 되죠.
누구한테요? 프롬 누구한테요? 누구한테?
아이, 제가 드릴게요.
어떻게 제3자 유상증자도 아니시고, 그렇죠? <laughs> 네, 여러분 우리 김충성 의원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주시겠다고 <laughs> 지금 언급해 주셨으니까요. 여러분 커피 교환 쿠폰 쏘신다라고 합니다. 추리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분께 커피 교환 쿠폰 얻어갈 수 있는 기회 주시겠다고 얘기해 주셨으니까요. 여러분 방금 말씀해 주셨으니까 잠시 후 펼쳐지는 무료 방송 들어가셔서 꼭 댓글로 오늘 처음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세 분 추첨해서 쏴주신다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이달해 위원과 함께 유망 종목 펼쳐볼게요. 위원님, 어떤 종목이 강할까요?
다스코입니다.
다스코!
네.
재건, 재건?
네네. 자, 최근에 조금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굉장히 강하죠. 그중에서도 매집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종목이 다스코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에 도로나 교량 등의 안전시설 분야의 전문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인프라 재건 수혜 기대감이 그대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또 서울시 주택 공급 활성화 수혜를 그대로 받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적극적인 연구 개발도 하고 있고 또 M&A를 통한 기술력 확보도 하고 있는 만큼 우리가 그 수상 태양 발전소, 수상 태양광 발전소라고 하죠. 이쪽에 뭐 계류 장치도 공급을 하고 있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1분기 전년도 대비 50% 정도 그 매출이 상승을 한 기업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보시면 강한 수급이 들어왔지만 지금 오늘도 아랫꼬리 달고 굉장히 좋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아랫꼬리가 달리고 지금 매물대를 돌파하고 저항선 위로 안착했다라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바로 매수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 시초가부터 5,500원까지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을 하시겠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최근의 고점인 7,500원으로 굉장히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수익은 챙겨가면서 대응하시라는 전략이고요. 그리고 손절가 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스코 언급해 주셨어요. 오늘 재건 관련주로 똘똘 아이디어 뭉쳐와 주셨어요. 7,500원 목표가까지 여러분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